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은우아빠입니다. 최근에 제가 이렇게 길게 수다를 떨면서 영상을 찍는 걸 새로운 컨셉으로 잡았는데요. 라이브 하듯이 이렇게 수다 떨면서 유튜브 관련된 이야기도 해보고 인생 이야기도 해보고 앞으로 내가 어떻게 살아가는지 혹은 나의 삶과 유튜브를 어떻게 결합하면 가장 이상적인지를, 저는 결국 유튜브를 한다는 것 자체가 유튜버로 성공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내 삶을 더 잘 살기 위해서 유튜브를 선택한 것이잖아요. 그런데 제가 최근에 정말로 아, 유튜버 되길 진짜로 잘했다. 나가 만약 유튜버가 안 됐으면 난 어땠을까? 이런 생각을 최근에 진짜 많이 하거든요. 그런 것들을 많은 유튜버분들, 초보 유튜버분들 특히나 좀 느끼게 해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초보 유튜버 때는 전혀 안 느껴지기 때문이죠. 이런 것들이 아예 안 느껴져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본인의 선택 중에, 인생을 살면서 우리가 다양한 선택들을 하잖아요. 어떻게 할까? 뭐 대학을 어떻게 갈까? 뭐 직업은 어떤 걸 정할까? 뭐 결혼은 누구 할까? 이런 다양한 선택지 중에서 제가 오 년 전에 했던, 아, 나는 유튜버가 돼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던 이 선택이 제 인생에 했던 가장 중요한 선택 한 세 가지를 들자면 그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인생을 가장 크게 변화하게 만든 것도 단언코 유튜버가 되겠다는 결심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을 지나보니까 그래요. 제 인생을 이렇게까지 많이 바꿀 줄은 저 스스로조차 생각하지 못했을 정도로 유튜브는 제 인생을 정말 많이 바꿔줬고 앞으로의 미래를 너무너무 많이 밝게 만들어주고 있어요. 이런 것들을 많은 초보 유튜버분들도 꼭 느끼셨으면 좋겠는데, 제가 주변에 요즘 주변 사람들한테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아, 큰일 났다. 그럼 물어보잖아요, 저한테. 뭐가 큰일 났어? 그러면, 아, 나는 이제 성공하는 법을 알아버렸어. 이렇게 얘기를 하면 막 다들 허무하게 생각을 하고 황당하다고 얘기하는데, 실제로 저는 뭔가 이룩한 게 아니거든요. 지금 막 엄청나게 크게 제가 무슨 떼돈을 번 것도 아닌데, 제 마음 깊은 곳에서는 정말로 엄청난 것들이 막 용솟음치고 있어요. 그게 무엇이냐면 결국 저는 알아버린 거죠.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그게 유튜버로서 뿐만이 아니라 그냥 제 인생, 제가 나머지의 삶, 예, 지금 사십 대부터 앞으로의 삶을 어떻게 하면 성공적으로 살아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결국엔 알아버린 느낌? 그런 느낌이 강해요. 기존에는 의심하고, 아, 이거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이렇게 하면 된다는데 이거 확신이 안 들었거든요. 아, 남들이 된다고 하는데 나도 그냥 해볼까? 이 정도의 생각이었던 것이죠. 아마 많은 분들도 그 정도 생각 가지고 계신 거예요. 저는 유튜브를 시작했다는 것만으로도 대단히 칭찬해드리고 싶고, 그분은 그 결정만으로 엄청나게 많은 것들을 변화해낼 수 있다라고 지금은 생각하지만, 그때는 그냥 의심이 들었거든요. 내 선택이 과연 맞는 건가? 이렇게 사는 게 옳은 건가? 내가 차라리 유튜브 할 때 다른 거 하는 게 나은 거 아닌가? 정말 많이 했어요. 한 이 년, 삼 년, 사 년 제가 유튜브 관련된 팁 전략을 전달을 해드리면서도 제 스스로도 막 의심이 들 때가 많았거든요. 그래도 이제 포기는 하지 않았지만, 하지만 최근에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최근에 제가 드는 생각은 결국엔 이것이 옳았구나. 나는 유튜버로 혹은 내 삶을 성공하는 방법을 결국 내가 스스로가 이해하고 깨달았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다들 그렇게 물어봐요. 그렇다면 과연 인생을 성공하는 방법이 뭔데? 유튜버로 성공하는 방법이 뭔데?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그런데 제 대답도 매우 단순합니다. 그건 뭐냐면 열심히 사는 거예요. 그럼 다들 또 황당해하죠. 아니, 그걸 누가 모르냐고, 열심히 사는 걸. 열심히 살면 당연히 잘 살지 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그런 말이 아닙니다. 제가 말하는 열심히 하면 잘 산다라는 것은 그냥 열심히가 아니에요. 정말 미친 듯이 열심히 하면 잘 살게 된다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저도 의심을 했었는데, 저도 제 한계치를 몰랐었는데, 제가 제 한계를 넘어서다 보니 알게 되었어요. 아, 내가 성공하기 위해 필요한 나의 노력은 이만큼이었구나. 그게 우리가 말하는 임계점이라는 것인데요. 나의 임계점이 어느 정도인지 저 스스로도 몰랐는데 나의 임계점이 여기서부터였구나를 깨닫게 되었던 거죠. 저는 늘 유튜브를 되게 열심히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아니면 저 주변 사람들도 저 또한 열심히 산다고 생각했어요. 당연히 열심히 살죠. 직업도 제가 얼마나 열심히 하는데요. 쟤는, 저는 제 직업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저는 정말로 열심히 일하거든요. 정말 열심히 일해요. 일만큼은 제가 다른 사람한테 뒤처지지 않을 거라고 제가 늘 사랑, 생각할 정도로 저는 제 일을 너무나 사랑하고 아이들 가르치는 일을 열정을 다해서 가르치는데, 저는 그게 최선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살았거든요. 근데 유튜버가 되고 유튜버로 계속 제가 노력하는 시간을 늘려가다 보니, 아, 내가 과거에 생각하던 최선은 최선이 절대 아니었구나라는 걸 알아버렸어요. 그래서 제가 임계점을 돌파할 수 있는 제가 노력하는 제 최소한의 시간은 여섯 시간의 추가적인 노력이었습니다. 누구나 자기 본업이 있잖아요. 본업을 위해서 정말로 열심히 사는데, 저의 본업을 제외하고 제가 이제 유튜버로 시작하면서 남는 시간을 유튜브에 막 투자하기 시작했잖아요. 그런 시간들이 처음에 한 시간, 그리고 좀 부족하니까 두 시간, 세 시간 이렇게 늘려갔었는데, 한 시간을 늘리고 또 한 시간을 늘려도 반응이 없는 거예요. 이게 반응이 없어요. 아니, 내가 분명히 한 시간, 두 시간 계속 늘렸는데 왜 반응이 없지? 내가 유튜버로서 시간도 늘어나고 있잖아요. 두 시간이었던 게 세 시간으로 늘어나고 일 년이었던 게 이 년이 되고 삼 년 차가 되고 사 년 차가 되고 있는데 왜 큰 변화가 발생하지 않지? 저 스스로도 되게 의심이 많이 들었어요. 아니, 나는 분명히 누군가는 나에게 이렇게 하면 된다고 얘기를 해줬잖아. 책에도 써 있었잖아. 유튜브 성공하신 분들도 이렇게 하면 된다고 분명히 말을 해줬었는데 왜 반응이 없을까? 많은 저를 알고 계신 많은 분들도 은우 아빠님은 언젠가는 성공하실 거예요 라고 저한테 수없이 많이 얘기했지만 저는 그런 이야기를 초창기 때부터 들었거든요. 그런데 반응이 없는 거야, 전혀. 너무너무 답답했는데 그래도 그냥 한 시간씩, 두 시간씩 계속 늘려가기 시작해서 최근에는 거의 여섯 시간까지 늘어났거든요. 제가 유튜브에 투자하는 시간이. 그런데 여섯 시간을 투자하는 그 시점이 딱 오니까 유튜버로서는 육 년 차가 되었죠. 그러니까 갑자기 저에게 터닝포인트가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새로 개설한 채널들이 개설할 때마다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성장을 하고 있고, 두 번째 채널, 세 번째 채널, 네 번째 채널, 지금 다섯 번째 채널도 막 개설을 하려고 하거든요. 한 채널이 저에게 가져다 수 있는 수익을 미니멈으로 잡아서 이백만 원 정도라고 하면 세 가지 이상의 유튜브 채널만 가지고 있어도 저의 월급 수준을 더 뛰어넘는 그런 정도의 유튜브 채널 운영자가 될 수 있겠구나. 저는 조만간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과거에 작년, 재작년까지만 해도 아니 한 달에 유튜브로 백만 원도 벌기 힘들어서 막 허덕였는데 갑자기 제가 제 월급의 수준을 훨씬 뛰어넘는 유튜브 소득을 벌 것이라고 지금 충분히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 그리고 앞으로도 더 많은 채널을 개설해서 더 많은 소득을 벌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이 이제는 완전히 들어요. 왜냐면 뭔가를 알아버렸기 때문이죠. 아, 유튜버로 성공한다는 것은 이런 것이었구나라는 것을 어느 순간 깨닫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과거의 저의 노력들, 그리고 초보 유튜버 분들이 하고 있는 그런 노력들이 열심히 하고 계시죠. 분명히 열심히 하고 계신다고 저도 생각을 해요. 그런데 제가 이만큼 해보니까 하루 여섯 시간, 그리고 잠자는 시간은 제가 요즘에 다섯 시간, 그리고 제가 나머지 시간은 전부 일하는 시간이거든요. 밥 먹는 시간은 한 하루에 점심 저녁 합쳐서 한 한 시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한 삼십 분 정도 밥을 먹는데 그 이외의 모든 시간은 제가 일과 유튜브 활동만 해요. 그, 다른 걸 아예 일절하지 않습니다. 저는 영화도 보지 않고 드라마도 보지 않고 심지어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도 편집을 하고 있죠. 모든 시간을 다 쏟아부은 결과 아, 이게 열심히 하는 거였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저는 과거에도 제가 되게 열심히 한다고 막 말씀을 드렸고 많은 유튜버 분들도 제 영상을 보시면서 아, 은우 아빠 정말로 열심히 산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고 댓글도 달아주셨는데 제가 지금 이 정도 단계까지 끌어올려 보니까 과거의 저의 모습들조차 아, 저 때는 내가 너무 유튜브를 설렁설렁했구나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지금 이 정도 최소, 최소 이 정도는 해야만 유튜브로 성공할 수 있는 것이었는데 내가 그걸 몰랐다, 그때는. 그런데 제가 누군가에게 초보 유튜버분들에게 직장도 있는데 하루에 여섯 시간 이상 유튜브 하시면 성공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한다고 해서 그분이 과연 여섯 시간 이상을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어렵다고 봐요. 왜냐면 이게 갑자기 늘어나는 게 아니거든요. 이 공부도 비슷합니다. 하루에 한 시간도 공부하기 힘든 아이에게 그 아이가 재능이 있어. 딱 가르쳐보니까 재능이 있는 친구가 있거든요. 근데 막 책상에 앉아있는 거 엄청 힘들어요. 머리는 좋은데 안 하려고 해. 그 학생이 분명히 하루에 다섯 시간 이상 공부를 하면 엄청난 성과를 얻을 수 있다는 건 본인도 알고 저도 알거든요. 하지만 중요한 건 그 다섯 시간을 매일 공부하는 건 단기간에 만들 수 없어요. 혹은 영원히 만들 수 없을지도 몰라요. 그 학생의 의지에 따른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느껴지는 건, 아, 유튜버로 성공하는 것 혹은 인생으로 성공하는 건 결국 내가 얼마나 노력을 할 수 있을까? 정말 열심히 살 수 있을까에 달렸다고 생각해요. 저는 대부분 제 채널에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제가 가서, 제가 가서 이제 유튜브 영상들도 보거든요. 제가 확신하는데 그분들은 저보다 훨씬 더 유튜버로서의 역량이 뛰어나신 분들이에요. 편집도 저보다 잘하신 분들이 훨씬 많고요. 저보다 목소리가 좋으신 분들, 저보다 아이디어가 뛰어나신 분들, 저보다 커리어가 훨씬 더 높으신 분들, 능력이 뛰어나신 분들이 저는 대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저보다 훨씬 나아요. 그냥 대부분의 분들이 다. 저는 그냥 아주 평범한 사람이에요. 아주 평범해요. 그런데 제가 한 가지 잘하는 게 있어요. 단 한 가지. 그게 바로 지구력과 시간을 이렇게 계속 늘려나가는 이런 습관이에요. 이게 유튜버로서의 습관이 길러진 것이죠. 제가 지금은 이거 웬만한 사람한테는 안 지겠다 이런 느낌이 들어요. 공부는 모르겠어요. 공부는 저보다 훨씬 더 잘하시는 분들이 많겠지만 유튜버로서의 역량, 그것도 하루에 내가 유튜버에 온전히 쏟아부을 수 있는 그런 노력, 집중력은 제가 꽤 상위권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는요. 그런데 저는 앞으로도 당연히 이걸 줄일 생각은 전혀 없고, 당연히 지금은 여섯 시간이지만 어떻게 하면 제가 한 시간 더 늘릴 수 없을까를 지금도 계속 고민하거든요. 일곱 시간을 채울 수는 없을까? 그러려면 내가 일을 좀 줄여야 되는데 아직은 아니야. 아직은 일을 한 시간 줄일 수는 없어 라고 저는 스스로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 걸 고민할 때가 됐다는 거죠. 제가 어느 단계에 보면. 왜냐면 저의 원래 직업을 유튜브 수익이 위협할 정도가 되었으니까요. 효율이 다르잖아요. 유튜브로 했을 때 효율이 지금 원래 제가 직업을 가지고 있던 원래 저의 본업을 위협하고 있을 정도가 됐거든요. 그런데 그렇더라도 저는 제 원래 일을 워낙 좋아하고 사랑하니까 제가 원래 일을 지금 줄일 생각은 전혀 없는데, 어떻게 하면 제가 잠을 줄이거나 혹은 밥 먹는 시간까지 더 줄여가면서 유튜브에 더 많은 걸 쏟아부을 수는 없을까를 요즘 계속 고민하거든요. 그게 바로 어떻게 하면 내가 더 열심히 살 수는 없을까를 고민하기 시작했죠. 왜냐하면 그게 바로 성공하는 그냥 원칙, 방법인 것 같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저는 주변 사람들한테 나 유튜버로 성공하는 걸 알아버렸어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냥 요즘에는 그냥 나는 그냥 인생을 어떻게 하면 성공하는지를 깨달았어 라고 이야기하죠.
왜냐하면 저는 이제 진짜로 열심히 사는 방법을 깨달은 것 같아서 그렇습니다. 물론 그 밑바탕인 유튜브가 있죠. 하지만 지금 그건 유튜브는 저에게는 그냥 도구일 뿐이고, 유튜브가 없더라도 저는 그 시간 동안 다른 무언가를 할 충분히 역량과 내 스스로의 능력이 쌓여졌다고 생각해요. 예. 뭔가를 하면 이제는 확실히 내 인생에 플러스 알파 혹은 내 인생을 완전히 뒤바꿔줄 수 있는 것은 내가 매일매일 루틴처럼 반복하는 나의 일상이 아니라, 일상의 직업이 아니라, 내가 그 직업은 그냥 내가 살아가기 위한, 삶을 위한 수단이고, 그 나머지의 시간들을 내가 얼만큼 전력으로 다해서 쓸 수 있느냐가 내 인생을 바꿔낼 수 있느냐를 제가 얼마 전에 책 소개를 하면서도 말씀을 드린 적이 있잖아요. 그게 공격과 수비라고 제가 설명을 해드렸는데, 공격적인 삶과 수비적인 삶에서 대부분 우리는 수비적인 삶을 살고 있고, 유튜브 같은 것들이 제가 공격적인 수단으로 변경하는 그런 수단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거와 동일한 이야기예요. 내 삶을 얼마나 공격적으로 바꿔낼 준비가 되어 있느냐, 나 스스로가. 내가 내 남는 시간을 전부 이렇게 늘어져서 쉬지 않고, 혹은 뭔가를 내가 즐기는 데 쓰지 않고, 내가 진짜로 진지하게 내 인생을 바꿔보고 싶다면 그냥 공격용으로 전부 다 쓰는 거죠. 전부 다요. 이 시간을. 그래서 저는 제가 남은 모든 시간을 제 인생을 바꾸는 데 사용하기 시작했다는 것이 제가 인생을 앞으로 성공하는데 이런 것이구나라는 것을 제가 스스로 깨달은, 뭔가 엄청 중요한 걸 깨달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어느 순간 갑자기 아, 이거였구나라는 것을 많은 분들한테 막 전달해드리고 싶어요. 이 벅찬 감정을. 네. 그리고 저는 확신이 들거든요. 이렇게 사는데 어떻게 실패할 수가 있지? 이런 생각이 들고, 이렇게 생각하고 살아가다 보니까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보이냐면 전부 느리게 걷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그전에는 아, 저 사람 진짜 열심히 산다. 어, 이 사람도 열심히 사네? 저 사람도 열심히 살고 있구나, 나름대로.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왜냐면 각자 필드에서 열심히 일하잖아요. 근데 제가 미친 듯이 열심히 살다 보니까 그런 분들이 그냥 너무 느리게 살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왜냐면 수비용으로만 살아가니까, 자기가 방어용으로만 일상을 패턴화되면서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볼 때마다 아, 저분들은 너무 수비적으로 삶을 살고 있다. 천천히 걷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저는 막 전속력으로 달리고 있는데 저분들은 왜 이렇게 천천히 걷고 있지? 이런 느낌이 듭니다. 제가 바라보는 많은 초보 유튜버 분들이 제가 느끼기에는 그런 느낌이 드는 거죠.
아, 저분은 왜 유튜브 구독자가 늘지 않느냐라고 지금 저에게 고민을 하고 있는데, 제가 느끼기에 그분은 그냥 걷고 있는 거예요. 뛰고 달리고 다른 사람들과 치열하게 승부하려고 해야만 무언가 나에게 성과가 쥐어지는 것이지, 그래 대충 남는 시간 뭐 유튜브 해야 되겠다, 뭐 시간 아까우니까 남들이 하면 다 좋다는데 나도 하루 한두 시간 해볼까? 저도 그랬죠. 저도 과거에 그랬는데 그렇게 제가 오랜 시간 해본 결과 임계점 돌파가 안 돼요. 물론 그 시간을 십 년 이상 더 길게 했었으면 모르겠어요. 그랬으면 과연 내가 임계점을 돌파할 수 있었을까? 느린 속도로도. 근데 지금은 좀 회의적이에요. 지금은 아무리 내가 한두 시간을 계속 유튜브에 쏟아붓는다고 하더라도 그걸 십 년, 이십 년 하더라도 어려울 거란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유튜브 알고리즘이라는 것이 최소한 하루에 네 시간 이상의 나의 유튜브로서의 시간을 투자해야만 성과를 가져다 주는 그런 종류의 알고리즘을 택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많은 분들은 지금은 되게 힘드실 거예요. 시작하는 단계에서는 저도 한 시간을 내기가 되게 어려웠거든요. 저는 그게 최대치라고 생각했어요. 왜냐면 내가 잠자는 시간이 있지, 또 집에 와서 잠깐은 쉬어야 될 거 아니야, 사람인데. 그러니까 잠깐은 쉬고 씻는 시간도 있고, 뭔가 밥을 먹으려면 밥 먹는 시간도 있고, 뭔가 누군가 전화 통화도 해야 되고, 뭔가 핸드폰으로 유튜브도 잠깐 봐야 되는데, 유튜브로 아무리 머릿속으로 계산해봐야 한 시간 정도밖에 안 나왔거든요. 그런데 저의 시간은 이십사 시간 똑같고 제가 일하는 시간도 똑같은 시간을 과거와 지금 현재 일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어떻게 여섯 시간까지 늘렸을까요? 그것은 바로 제가 나머지의 모든 일들을 다 유튜브로 전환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죠. 많은 분들이 공부할 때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우리가 이제 모두 수험생 기간을 거쳤잖아요. 다, 다들 공부를 했던 기간들이 있으실 텐데, 그때 우리가 반에 보면 반에서 일 등 하는 애들 있잖아요. 혹은 전교 일 등 하는 친구들 있어요. 그 친구를 보면 진짜 지독하다고 느껴지나요? 쟤는 진짜 찔러도 바늘 하나, 바늘 찔러도 막 피 한 방울 안 나올 것 같은 그 친구들 있잖아요. 아니 무슨 밥 먹으면서도 막 옆에 책 놓고 막 단어 외우고, 버스 기다리면서도 막, 어, 어떻게든 책을 막 펼쳐서 막 메모지 외우고 있고, 이런 애들은 막, 아야, 쟤는 인간도 아니야, 쟤 상종을 하지 말자, 쟤는 뭐 하자고 놀자고 해도 놀지도 않는 애니까 야, 쟤랑은 친구도 하지 말자, 이런 친구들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친구들이 결국엔 성과를 얻고 좋은 대학을 가는 것처럼 그 친구들은 뭔가 알고 있는 거죠. 내가 임계점을 돌파하기 위해서, 내가 어느 정도 이상의 대학을 가기 위해서는 그 정도의 노력이 들어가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것을 그 친구들은 몸을 체감으로 알고 있는 거예요. 공부를 잘하는 학생일수록 공부를 더 많이 합니다.
원래는 공부를 못하는 학생이 공부를 더 많이 해야만 공부를 잘하는 학생을 따라갈 거 아니에요. 당연히 공부를 못하는 학생이 가지고 있는 지식이 작으니까 더 많은 걸 공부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뚜껑을 열어보면 공부를 잘하는 최상위권 학생들이 공부를 못하는 학생들보다 최소한 두 배, 많게는 세네 배 이상 공부를 하거든요. 그 친구는 이미 잘해. 이미 너무 잘하고 지식도 엄청 많이 가지고 있는데도 세네 배 이상의 공부를 더 많이 하거든요. 왜냐면 그 친구는 본인의 임계점이 그래야만 돌파된다라는 것을 감각적으로 깨닫고 있는 거예요. 그 친구를 막 뜯어 말려도 공부하거든요. 왜냐면 그 친구는 깨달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야 인생을 성공하고 자기가 원하는 대학을 간다라는 것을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그걸 깨달아 버린 거죠. 세상은 그렇게 뭔가를 깨달아 버린 사람은 그걸 멈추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하려고 들죠. 왜냐면 계속 나에게 무언가를 가져다 주기 때문에. 그런데 그런 임계점을 단 한 번도 깨보지 못한 그렇게 성적이 낮은 학생들은 시간이 지나서 어른이 되어도 본인의 임계점을 깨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일정 수준 이상의 노력을 더 하려고 하지 않아요. 분명히 그거보다 한 세네 배 이상의 노력이 들어가 줘야만 임계점이 돌파가 되고 성과가 나올 텐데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 그 결실을 맛본 적이 없거든. 그 결과를 맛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냥 괴롭기만 한 거야. 이 과정이 괴로워. 그냥 너무 힘이 든 거야. 그러니까 힘들기만 한 이 유튜브 활동을 내가 도대체 이걸 왜 하고 있는 거야. 이런 생각만 매일매일 드는 거죠. 하지만 임계점을 깨본 사람은 아, 이거 요 정도에서 임계점이 안 깨진다고? 그럼 여기서 한 시간은 더 보태봐야 되겠다. 근데 한 시간을 더 보태보다 안 깨지네? 그럼 뭐 한 시간 더 보태보지 뭐. 그렇게 계속 늘려가면서 결국 임계점을 깨버리거든요. 그게 저는 성공하는 사람의 습관이고 본능이고 그 점이 저는 가장 무서운 점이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제가 드디어 그 임계점을 깨버리는 것을 나이 사십이 넘어서 아, 이거였구나 라는 걸 깨달은 거죠. 저는 이 깨달음이 제 인생을 엄청나게 많이 바꿔놓을 거라고 생각하고 저 기대가 되게 커요. 왜냐면 너무 신이 나요. 지금 당장 뭔가 <laughs> 예, 떼돈을 번 게 아니거든요. 전혀 아니죠. 하지만 내 노력이 어느 정도 들어갔을 때 이제 어느 정도 아웃풋이 나온다라는 걸 이제 알아버렸잖아요. 그럼 저는 더 노력하려고 하겠죠. 그리고 저는 아주 공격적으로 투자한다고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로 얻고 있는 저희 모든 수익은 전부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투자 공부도 당연히 하고 있고. 그래서 저는 제 아파트도 아직 일억을 제가 아파트를 살 때 빌렸었어요. 무려 삼십 년 그 상환으로.
그래서 매달 제가 돈을 내고 있는데 와, 지금 벌써 한 팔 년 갚았거든요. 그런데 아직도 이천만 원도 못 갚았더라고요. 칠 년인가 팔 년을 갚았는데, 야, 세상에 일억이라는 돈이 이렇게 큰 돈이었구나를 저는 그 아파트 대출금을 갚으면서 느꼈는데, 제가 유튜버로서 이렇게 어느 정도 앞으로의 그림을 지금 그려보잖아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시작할 때는 아 그래, 유튜브로 한 달에 백만 원 정도 벌면 좋겠다라고 제가 꿈꾸고 시작했다라고 제가 과거에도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런데 저는 지금 일억을 모으려면 내가 앞으로 몇 년을 해야 되지? 이런 생각의 확장의 흐름이 지금 제 가슴속을 가득 채우고 있거든요. 과거에는 아, 이 대출금 도대체 언제 갚냐, 너무 부담스러운 거예요. 매달 그 대출금을 갚아나가는 게 줄지도 않아. 그랬던 제가 얼마나 단기간이면 일억을 모을 수 있을까? 그 일억을 가지고 시드머니로 내가 얼마나 큰 돈을 앞으로 계획적으로 만들어 나갈 수 있을까를, 그런 걸 고민하는 사람으로 오 년 만에 바뀐 거죠. 저의 모습이. 아직 그 돈을 번 게 아닌데 중요한 건 그런 생각을 제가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가능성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죠. 어? 유튜버로 아파트 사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죠. 저는 저의 이 생각이 분명히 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결국 유튜버로 아파트를 살 거예요. 그리고 십억 이상을 벌게 되겠죠. 언제가 될지는 몰라요. 제가 얼마나 더 열심히 하느냐에 달려있겠죠. 하지만 중요한 건 저는 열심히 하는 것으로 이미 마음먹었기 때문에 그게 언제든 가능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제가 이야기한 내용을 많은 초보 유튜버 분들께서도 좀 공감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어느 순간 분명히 그분들도 깨닫고 이해하는 그 순간이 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힘드시겠지만 아, 조금씩 조금씩 본인의 유튜버의 역량을 늘려가시면 어떨까 해서 오늘 또 주저리 주저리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편집이나 이런 것들이 아주 거칠게 될 것이고 자막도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과거의 저의 영상과는 많이 다르겠지만 저는 편집자도 없잖아요. 저 혼자서 이걸 다 해내야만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 저 사람이 혼자서 진짜 유튜브 채널 다섯 개를 하고 있는데 이 정도 하는 건 진짜 대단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은우아빠 채널에 있는 이런 뭐랄까 업로드 방식 그리고 편집 방식은 제가 하고 있는 다른 유튜브 채널에 적용하는 거랑 전혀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초보 유튜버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당연히 자막도 넣으셔야 되고 편집도 깔끔하게 해주셔야만 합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이 은우 채널은 제가 나중에 그 영어 공부 선생님을 관두고 난 다음에 제가 정말로 유튜버만 온전히 할 수 있을 때 제가 그때는 정말로 제가 저의 메인 채널로 저의 진짜 전, 진심을 다해서 이 채널 운영해 나갈 생각이거든요. 그때 가면 유튜브 팁이나 이런 걸 전달해 주기보다 어떻게 하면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은퇴를 시기가 다가오는 그런 분들한테 어떻게 하면 더 내 인생을 잘 만들어 나갈 수 있을지에 대한 그런 이야기들을 함께 해나가는 그런 채널로 성장을 시키고 싶어요. 지금 생각은. 그때까지는 제가 이제 이런 식으로 좀 러프하게 이렇게 운영을 할 테니까요. 오늘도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또 주저리 주저리 이야기하는 내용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